것 같아? 65번에서. 어? 내 장에 카드가 있다가 힌트는 아니겠지.
네.
뭐.
문제 중에서요?
여기 문장 중에서 최대 힌트. 뭐가 막히니?
평행.
여기는 안 막히니? 니 평행한 건 알잖아. 만나지 않는 거잖아. 서로 이렇게 나란히 있는 거잖아. 평행이라는 거. 좌표축이란 말만 알면, 좌표축이 뭔지 알면 평행한 거 찾을 거 아니야. 아니야?
맞아.
좌표축은 뭐냐면 X축, 쌤 이거 뭐라 그래? X 뭐라 그래? X축이라 그러지.
네.
얘는 뭐?
Y축.
Y축이라 한다고.
이게 좌표축.
그렇지. 이게 좌표축이야. X축, Y축과 평행한 거. 그러면 얘가 X축과 평행하려면 뭐가 되는 거야? X축과 평행하려면
와, X가 0.
X는이야 Y 이거 그래 X축은 Y는 0이야. 식으로 따진다면 얘는 이름이 X축이고 식은 Y는 0이야.
네.
X축과 평행하려면 이렇게 생겨야 되잖아. 그치? 얘들의 식은 Y는 1, Y는 2, Y는 3 이거야. 그러면 X축이 Y는 0이라면 Y축은 이름이 뭘까? Y축은 이름이 Y축이고 식은 뭘까? 식은
X는 0.
그렇지. X는 0이야. 그럼 이렇게 생긴 놈들은 전부 다 X는 1, X는 2, X는 3 이렇게 된다고. 이해되니? 그래서 얘들이 X는 Y축과 평행하다. 90도로 이렇게 꺾인 애들이. 됐니? 그럼 다시 한번 봐. 답이 뭐겠어?
얘랑 얘.
그치? X는으로 나오지 얘.
네.
그치? 여기는 Y는으로 나오는 거지. 그럼 얘가 얘지. 그럼 얘는 뭐야? X, Y 있는 거들 이렇게 삐딱하게 그려진 거지. 기울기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 놈들이야. 1차 함수라고. 됐어?
네.
음.